우리는 오늘 성경에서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 중에 두 번째 에베소 교회에게 하신 말씀을 생각해 봅니다. 에베소는 소아시아의 수도이며 항구 도시입니다. 우리나라의 인천과 부산 같은 곳입니다. 그때 당시에 항구 도시는 여러 지역에 이렇게 물건이 서로 팔고 또 사기 때문에 무역하는 사람들이 많이 오고 해서 부유한 도시입니다. 바울은 항상 에베소에서 전도하여 교회를 세우면 그곳에서 복음이 세계로 전파될 것을 생각했습니다. 그 당시 가장 훌륭한 교통수단은 배입니다. 그래서 에베소는 항구 도시인데 그 항구를 끼고 있는 해가 바로 지중해입니다. 지중해. 그래서 바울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데리고 에베소 교회를 개척합니다. 이것이 사도행전 18장 18절 이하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요한을 통하여서 밧모섬에서 일곱 교회의 모습을 하나님이 보여주셨는데 에베소 교회의 모습은 어떠한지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베소 교회는 하나님이 칭찬하는 교회였습니다. 칭찬하는 교회. 물론 이제 다른 교회도 앞부분에서는 하나님이 칭찬하고 뒷부분에서는 이제 꾸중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에베소 교회도 역시 하나님이 칭찬하는 교회였어요. 1절에서 이제 3절 말씀에 보면은 그 칭찬하는 그 내용이 나옵니다. 칭찬의 내용은 무엇이냐 하면은 이제 그들은 수고를 많이 했어요. 수고. 그러니까 개척을 해서 어느 정도 자리에 잡히기까지 그 개척자들이 수고하고 헌신하고 또 봉사하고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바로 에베소 성도들이 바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 수고를 많이 했어요. 그 다음에 인내했습니다. 인내. 조금 하고 이제 포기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열매를 바라보면서 끝까지 기다린 것입니다. 끝까지 기다렸어요. 전도도 하고 말씀도 가르치며 심방도 하고 또 말씀 공부도 했습니다. 물론 이 일은 기쁨으로 했습니다. 누가 알아주기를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생업에 종사하고 나면 온몸이 나른하고 힘들지만 그래도 주님의 말씀을 들고 또 나가서 전도하고 그들의 얼굴에는 즐거움이 넘쳤습니다. 때로는 전도하다가 속상한 일도 많고 핍박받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이 모인 회중교회는 걸핏하면 여러 가지 문제로 싸우기도 했습니다. 이제 6절에 보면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한다 그랬는데, 니골라는 바로 이제 교회 내 당을 짓는 무리들이었어요. 니골라. 그랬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을 미워하면서 끝까지 인내를 한 교회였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교회는 바로 이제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했습니다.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했습니다. 악한 자들. 2절 하반절에 보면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참고 견디었습니다. 이들의 소원은 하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쟁이는 효도를 모른다는 말을 듣지 않기 위해 부모님을 더욱 잘 섬기고 효도하였고, 또 늙은 노인들을 보면은 또 자기 부모를 섬기듯 잘 섬겨주기도 했습니다. 돈을 주었어도 주인을 찾아주고 이제 나의 것을 줄지언정 남의 것을 뺏지도 않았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이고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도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도덕적으로도 윤리적으로도 아무런 흠이 없었고, 혹 잘못된 사람이 교회에 들어오면 권면하고 가르쳐서 그러지 못하게 했어요. 그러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교회 내에는 그때 당시에 자칭 사도로 일컫는 자들이 교회 안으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대화를 하면서, 이들과 대화를 하면서 거짓된 것이 드러나면은 어떻게 했어요? 그들을 가감히 쫓아냈습니다. 2절 하반절에 보면은 자칭 사도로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건강한 교회로 만들기 위하여서 어떻게 했어요? 더 악한 것이 퍼지기 전에 데려다가 책망을 하고 권면을 하고 하면서 하나님의 교회가 건강해지도록 애썼습니다. 애썼어요. 이단인가를 상담하고 살펴보고 이것이 정통교리에 맞는가 맞지 않는가 잘 들춰보고 또 이제 재어보면서 혼자서 판단을 하면 독선이 있을까봐 성도들끼리 모여서 회의를 하고 또 잘못된 교리를 믿고 다른 사람이 있거든 권면을 해서 또 이렇게 책망을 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어떻게 했어요? 그 사실을 이야기해서 이제 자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준 것을 천사가 사람에게 가져다 주면 사람이 그것을 더하거나 덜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전하여 주는 자가 진짜 사도요, 바로 진실한 그자입니다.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부흥을 했다고 해서 그것이 참 선지자의 기준이 아닙니다. 고아들을 몇천 명 키웠다고 또한 참 선지자라고 할 수 없습니다. 참이라고 하는 그 기준은 물질, 물량적 기준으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기준을 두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내려온 이 복음이 본질, 본성, 본능면에서 변질되거나 변형되지 않고 순수하게 내려오느냐, 이것을 보고서 바로 진리다, 그렇지 않다 하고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바로 에베소 교회는 영분별을 잘한 교회였어요. 영분별을 잘한 교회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는 그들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않았다 그랬어요. 3절에 보면은 또 내가 참고 참는다는 말이 많이 나오죠. 아까 2절 서두에 보면은 내 인내를 알고 그랬어요. 인내를 알고, 인내를 알고. 그러니까 많은 시험이 왔는데도 참고 또 참았다는 것입니다. 또 참았어요. 누구 이름을 위하여? 바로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참은 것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참는 것도 물론 있어요. 신앙생활 하다가. 그런데 더 나아가서는 공회를 위해서 참아야 돼요. 공회는 바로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인 거예요. 공동체. 자기 존재감을 내세우고 자기 생각을 막 표출해서 관철시키려고 하다 보면은 부딪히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공회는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깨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문제가 드러났을 때 과연 그것이 하나님 영광을 위한 것이냐 하면은 뭐냐, 내가 참는 거예요. 내가 참는 것입니다. 주님을 위하여 또 참고 게으르지 아니했다 그랬어요. 게으르지 아니했다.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순교 정신이 있었습니다. 에베소 지역은 그 당시에 우상을 많이 섬기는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은장색 상인들이 이제 어떤 형상을 만들어서 그 해안가에서 아니면 시장 근처에서 또 팔기도 했어요. 뭐 큰 우상도 아니에요. 포켓에다가 놓고 다니는 우상이에요. 그러니까 무역업을 하면 사람들이 배를 타고 다니니까 두려움도 있고 하니까 부적같이 손바닥만한 그 이제 우상을 가지고 포켓에다 다니기도 했어요. 싸가지고 다니기도 했어요. 그래서 은장색의 상인들도 있었고 또 항구 도시를 끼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 창녀들도 있었어요. 창녀들도.
그런데 바로 이들은 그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힘든 일도 견디고 또 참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다가 길거리에서 매맞아 죽어가는 사람도 있었고, 또 이제 칼을 맞아 죽기도 하고, 또 이제 그 유대 그 무리에서 또한 추방당하기도 하는 무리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에베소 성도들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에베소 성도들. 이러한 훌륭한 교회에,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교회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칭찬을 하셨어요. 칭찬하셨어요. 자, 현대 우리들의 교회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참고 인내합니까? 인내합니까? 또 견디고 게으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단사설이 교회 안에 들어오거나 하면은 바로 우리들이 영분별을 잘해서 그들을 이제 색출해서 내보냅니까? 아니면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늘 신앙의 건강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님이 책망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5절에 나와요. 함께 읽겠습니다. 4절에 나옵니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니까 믿음이 좋다고 해서 아무리 봉사하고 수고하고 뭘 했어도 사랑이 뒷받침되지 아니하면은 그 모든 것은 주님이 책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고린도전서 12장 13장에서 보면 알 수 있잖아요. 많은 은사들이 고린도전서에 보면 나와요. 고린도전서. 또 13장에서는 사랑에 대해서 나오죠. 사랑에서 나와요. 소리나는 종이 또 울리는 꽹과리가 되어도 뭡니까? 사랑이 없으면 아무 쓸데가 없다는 거예요. 천사의 방언을 하고 뭘 많이 은사를 받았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4장에 가서는 그 큰 사랑을 구하라. 사랑의 은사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과의 첫사랑을 여러분 지금 떨어져 있습니까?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열심을 내었던 예배, 열심을 내었던 봉사, 열심을 내었던 성경 공부 한 번이라도 빠지면은 죽겠다고 하는 그런 믿음들 여러분 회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목자 양의 그런 첫사랑을 여러분 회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성도와 성도 간의 그 첫사랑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 부부 간의 사랑 다 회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런 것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런 것을 기뻐합니다.
또 에베소 교회는 더 칭찬하는 얘기를 한번 더 해볼게요. 본문에 나오진 아니했어요. 자, 사도행전 9장 1절 2절 말씀에 보면은 에베소 교회는 성령이 충만한 교회였어요. 성령이 충만하다고 하면은 다른 은사들도 많이 나타났어요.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병자들이 치유되고 귀신들이 쫓겨나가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19장 1절 2절 말씀에 보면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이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가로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가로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있음도 듣지 못하였노라. 꼭 말했어요. 그리고서 이제 아볼로는 뭐냐? 이제 그 바울 사도를 돕고 애쓴 사람이었어요. 근데 아볼로는 지식적으로는 많이 배웠어요. 근데 성령 체험을 아직 안 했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와서 이제 성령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기득권을 내려놓고 바울 사도한테 가서 열심히 배운 사람입니다. 얼마나 겸손해요. 얼마나. 응? 예. 그리고서 그 성도들이 5절 6절 말씀 보면 저희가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12사람쯤 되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교회는 은혜도 갈급하고 성령도 충만한 교회였어요. 그래서 놀라운 일들도 일어났어요. 예, 귀신도 쫓겨나가고 병 아픈 사람도 낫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에베소 교회는 말씀을 사모하는 교회였어요. 20장 7절에서 9절 말씀에 보면은 이제 한국의 교회는 교회마다 성도들이 말씀을 사모하죠. 그러나 에베소 교회는 특별히 더 말씀을 사모했습니다. 하루는 안식 후 첫날인 주일날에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에서 설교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얼마나 말씀을 사모했는지 아침부터 밤까지 쉬지 않고 듣는 것입니다. 그때 3층에서 한 청년이 말씀을 듣다가 피곤하여 이제 떨어져 죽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청년을 어떻게 살려줬죠. 살려줬어요. 이렇게 바로 말씀을 사모하는 교회였어요. 예. 또 에베소 교회는 영적으로 능력 있는 교회였습니다. 능력 있는 교회였어요. 지금 세상은 서울대학교, 스카이대학, 대도시 학교만 나왔다고 해서 취직이 되는 세상이 아닙니다. 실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 능력 있는 교회였어요.
그들의 능력은 첫째로 병 고치는 능력, 마귀를 쫓아내는 능력, 또 죄를 짓는 것은 마귀 역사 때문에 그러잖아요. 그런데 마귀도 쫓아내고 다 그랬어요. 응? 또 뭐냐, 세 번째로는 회개시키는 역사가 있는 교회였어요. 회개가 있는 교회였어요. 도저히 저 사람은 안 된다고 생각해도 에베소 교회만 가면 회개하고 일어납니다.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능력이 나타나고 칭찬하고 또 이렇게 말씀을 사모하는 교회였는데 어느덧 이제 타성의 몸에 젖어버렸어요. 예배도 때가 되면 드리고 또 시간 되면은 안 하고 말씀도 말씀이라도 한마디 먹으면 그동안은 사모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말씀도 사라져버렸어요. 말씀. 왜 그러겠어요? 주님과 첫사랑이 식어졌기 때문에. 첫사랑. 아울러서 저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처음행위, 첫사랑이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떨어졌는가 잘 생각하고 5절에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찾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네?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로 돌아가는 거죠. 초대교회 성도들이 사랑하고 아끼고 섬기며 베풀고 이것이 주님이 기뻐하신 일입니다. 어디서 떨어졌는지, 누구 사람 때문인지, 환경 때문인지, 나 때문인지, 어떤 돈 문제 때문인지 어디서 떨어졌는가 생각하고 병원에 가면은 이제 의사가 진찰을 하지요. 청진기를 가슴에 대고, 아니면 귀가 아픈 사람은 귀에다가 이제 대고, 눈이 아픈 사람은 눈에다 대고, 그래도 판독이 안 된 사람은 사진을 찍고, 그래도 또 안 된 사람은 초음파 검사를 하고 MRI를 찍고 하면서 이 병이 어디에서 생겨났는지 그 원인을 찾아냅니다. 그러면은 원인만 찾아내잖아요. 그러면 치유는 급속도로 빨라질 수 있어요. 근데 원인을 모르고 다른 곳에 엉뚱깽뚱한 것만 찾으면은 그 병은 오래 갈 뿐만 아니라 치유될 수가 없을 수도 있어요. 없을 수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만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영적으로 매우 공부하고 힘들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겠어요? 주님을 믿는 첫사랑의 감격이 사라졌기 때문에. 감격이.
이번 기회를 통하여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첫사랑을 회복해서 우리 믿음 생활이 감격스럽고 즐겁고 교회 만나면 행복하고 예수 믿는 우리 성도만 만나면 그냥 주님을 만난 듯이 얼싸안고 기뻐하면서 믿음 생활을 행복한 믿음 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